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어둠의 군주.
Harry Potter, come to die.
과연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은 해리포터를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둠의 군주 볼드모트의 위험으로 위기에 빠진 호그와트, 그리고 숙명적인 대결, 불꽃을 피운 우정의 이야기와 위대한 스승의 가르침. 자, 이제 저 햄릿이 여러분들을 위대한 마법의 세계로 초대하겠습니다.
Severus. Avada Kedavra.
천구백삼십팔 년 알버스 덤블도어 교수는 이상한 능력으로 고아원 아이들을 괴롭히고 있던 한 소년을 찾아가게 됩니다.
I don't believe you.
Hogwarts is a school. School of magic.
I can make them hurt. If I want.
Hogwarts, you'll be taught not only how to use magic, but how to control it.
I can speak to snakes too.
그의 이름은 바로 톰 마볼로 리들. 곤트가의 마지막 후손 메로프가 사랑의 묘약으로 낳은 아이였죠. 그렇기에 그는 사랑이란 감정을 절대 이해할 수 없었고 금기된 어둠의 마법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뛰어난 재능을 지닌 제자를 좋아했던 호러스 슬로그혼의 침묵클럽에 참여한 톰은 금서구역에서 읽었던 금기된 마법에 관해 물어보게 되죠.
It's called, as I understand it, a Horcrux.
그는 영혼의 일부를 숨겨 불멸의 삶을 누릴 수 있는 호크룩스의 원리를 궁금해했죠. 곤트 가문의 상징 피브렐 반지를 바라보며 영혼을 일곱 개로 나눠도 될까에 대한 자신의 소신을 밝히게 됩니다.
This is all hypothetical, isn't it? All academic.
Of course, sir.
그는 호그와트를 졸업한 후 자신을 볼드모트 경으로 칭하여 마법 세계를 지배할 계획을 세우게 되죠. 볼드모트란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 금기된 시기, 대예언가 트릴로니 가문의 예언이 있었으니 칠월의 마지막 날 태어난 아이가 볼드모트 경을 막아낼 것이라는 것을.
어린 시절 남들과는 다르게 마법 능력을 쓸 수 있었던 릴리 에번스. 그녀의 언니인 피튜니아는 마법을 쓸 수 있는 릴리를 언제나 질투하였죠. 그녀 앞에 서게 된 세베루스 스네이프. 절친한 사이가 된 릴리와 스네이프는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둘은 서로 다른 기숙사로 배정이 되었죠. 세베루스와 릴리는 언제나 함께였지만 그리핀도르의 제임스 포터는 릴리를 좋아하고 있었죠. 시간이 갈수록 제임스와 릴리는 친해져갔고 세베루스는 호그와트에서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결국 릴리는 스물한 살의 제임스와 결혼을 하게 되고 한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그 아이는 바로 볼드모트가 찾던 예언의 아이였죠. 그는 칠월의 아이를 제거하기 위해 제임스와 릴리가 살고 있는 고드릭 골짜기로 찾아가게 되죠.
Harry, you're so loved. So loved. Harry, be safe.
자신의 아이를 진정시키는 릴리. 어둠의 군주는 멈추지 않았죠. 사랑의 힘이 만들어낸 보호 마법이 걸려있는지 모른 채 사랑의 힘에 굴복을 당한 볼드모트는 어둠의 힘을 잃고 잠적을 하게 됩니다. 살아남은 아이는 이마에 상처를 입고 영국의 리틀 와이닝 프리백가로 옮겨지게 되는데,
Good evening, Professor Dumbledore. Are the rumors true? And the boy?
Hagrid is bringing him.
호그와트의 사냥터지기 루비우스 해그리드는 고드릭 골짜기의 비극 속에서 한 아이를 구출하게 되죠. 덤블도어 교장은 살아남은 아이의 유일한 혈육 릴리의 친언니 페튜니아에게 아이를 맡기게 되는데,
Good luck, Harry Potter.
잠에서 깨어난 해리. 오늘은 두들리의 생일을 맞아 동물원에 가는 날이었죠.
No! He's asleep! Sorry about him. He doesn't understand what it's like. Can you hear me?
해리의 말을 알아듣는 거대한 뱀.
Mummy! Dad, come here! You won't believe what this snake is doing!
Thanks. 동물원 사건이 있고 더즐리 집에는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렸을 적 릴리가 보여줬던 마법들이 생각나는 페튜니아. 더즐리 식구들은 기이한 일들을 피해 바다 건너 외딴 섬으로 향하게 됩니다. 열한 번째 생일을 조촐히 보내는 해리. 바로 그때 루비우스 해그리드는 해리포터를 찾아오게 되고
Who are you?
Rubeus Hagrid. Of course, you know all about Hogwarts.
Sorry, no.
You're a wizard, Harry.
해리가 마법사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해그리드. 그렇습니다. 페튜니아는 릴리가 호그와트 입학 편지를 받았던 그날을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릴리처럼 마녀가 되고 싶었던 페튜니아이지만 마법을 쓸 수 없는 머글이었기에 그것은 불가능했죠. 오랜 시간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한 릴리를 질투했던 그녀는 해리마저도 호그와트에 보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Oh, <sighs> we're a bit behind schedule. Best be off.
해그리드와 함께 호그와트에 가기로 선택한 해리. 해리는 학교 준비물을 사기 위해 리키 콜드런으로 향하게 됩니다. 해그리드는 리키 콜드런의 앞마당 쓰레기장에 벽돌을 두드리게 되는데
Welcome, Harry, to Diagon Alley.
다이애건 앨리에 도착한 해리포터. 다양한 마법 관련 상품을 판매하는 다이애건 앨리의 진풍경에 넋을 잃은 해리는 걱정이 하나 있었죠.
<clears throat> Mister Harry Potter wishes to make a withdrawal.
해그리드는 비밀리에 덤블도어 교장의 편지를 전달하게 되고
Very well.
은행 직원 그린훅의 안내로 칠백십삼 번 금고로 향하게 되죠. 양피지에 쌓여있는 정체불명의 물건을 챙기는 해그리드.
Best not to mention this to anyone, Harry.
그들이 다음으로 향한 곳은 포터 가문의 재산이 보관된 육백팔십칠 번 금고였죠.
어마어마한 재산에 적잖은 충격을 받은 해리. 해리는 이제 돈도 생겼으니 마법사에게 가장 중요한 지팡이를 구매하기 위해 올리밴더의 지팡이 가게로 향하게 되죠.
Hello?
I wondered when I'd be seeing you, Mister Potter.
지금까지 팔았던 지팡이를 모두 기억하고 있는 올리밴더. 그는 불사조의 꼬리깃털로 만들어진 지팡이를 선택하게 되죠.
Curious.
올리밴더의 선택은 옳았습니다. 그 지팡이는 바로 해리의 이마에 상처를 입힌 톰 리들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The wand chooses the wizard, Mister Potter. I think it is clear that we can expect great things from you.
해그리드는 칠백십삼 번 금고의 물건을 덤블도어에게 전달하기 위해 호그와트로 먼저 떠나게 되고, 해리는 호그와트행으로 출발하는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Ron Weasley. I'm Harry, Harry Potter.
위즐리 가문의 론은 마법세계의 전설로 남은 해리포터가 신기하기만 하고
Anything off the trolley, dears?
Whoa!
마법세계의 간식을 처음 먹어보는 해리. 코딱지 맛을 먹었나 봅니다. 론은 자신의 형에게 배운 마법 주문을 해리에게 보여주려 하는데
Oh, are you doing magic? Let's see then.
Turn this stupid fat rat yellow.
론의 주문이 우습기만 한 헤르미온느 그레인저.
Oculus Reparo.
그녀는 진짜 마법을 보여주게 되죠.
I'm Hermione Granger.
자, 이제 학교 교복으로 갈아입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학생의 안전을 중시하는 호그와트는 그린고트 은행보다 더욱 상엄한 경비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Hello, Harry.
Hi, Hagrid.
Whoa!
호그와트에 입학을 하게 된 학생들은 연회장으로 이동하여 각 기숙사에 배정을 받게 되죠.
I have a few start-of-term notices I wish to announce.
덤블도어는 학생들에게 온갖 위험한 괴물들이 득실거리는 금지된 숲에 들어가지 말 것을 경고하게 되죠.
When I call your name, and you will be sorted into your houses.
해리포터의 상처에선 이상한 기억의 조각들이 나뒹굴고 있었죠.
Harry Potter?
모두의 이목이 집중된 해리의 순서가 다가오고
Not Slytherin. Not Slytherin.
Not Slytherin, eh? Better be Gryffindor!
그리핀도르에 배정이 된 해리포터. 과연 평범한 머글로 지내왔던 해리포터는 호그와트에서 무사히 적응을 할 수 있을까요?
Let the feast begin.